저 김 목사가 공부를 많이 해갖고 아, 연차도 되고 또.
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뒤우다.
근데 왜 이렇게 파들이 많은 거요?
약 500m 앞 시속
도대체
500m
110km 구간
어?
앞
단속이
왜 이렇게 많은 거요?
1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뒤우다.
야, 근데 왜 또 저기서 무슨 연합 뭐 그거를 왜 또 부활절 막 전국구 연합 그거를 왜 또 거기서 하냐? 그 저 김 목사님 거기 그 저 거기하고 예.
헛솔 식당 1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뒤우다.
뭐? 아, 그냥 아, 알아. 그렇구만. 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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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약 1km 앞 시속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
약 2km 전방에 110km 박스형
성림
구간입니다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1km 앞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
아.
약 500m 앞 시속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. 친구는 역시나.
500m 앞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
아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하.
성림 1km 앞 졸았구나야.
약 1km 앞 농다리 조류 쉼터가 있습니다.
눈이 막 꼬마 점심게게 이기서 눈 호솔 붙였단 가게 말씀. 호솔 식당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
아. 아하.
약 500m 앞 농다리 조류 쉼터가 있습니다.
500m 앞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점심게게 이기서 눈 호솔 붙였단 가게 말씀. 호솔 식당 졸았구나야. 눈이.